찬성과 반대가 엇갈리는 현안을 골라 각각의 입장을 전달하고 시청자 의견을 들어보는 기획보도 Yes or No 순서입니다. 이번에는 해수욕장 야간 취식 금지 문제를 들여다보겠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오후 일곱 시부터 다음 날 오전 여섯 시 사이 술을 마시거나 음식을 먹지 못하게 하고 이를 어길 경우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리기로 했습니다. 강원도에서는 강릉, 경포와 속초 등 여덟 개 해수욕장이 해당됩니다. 여름 해수욕장은 사실 밤낮이 없습니다. 해가 지고 시원한 바닷바람과 파도 소리를 즐기는 밤이 오히려 더 피서답습니다. 지금 시간은 밤 열 시를 조금 넘긴 시간인데요. 해변가에는 가족이나 관광객들이 돗자리를 펴놓고 술을 마시거나 음식을 먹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여름 해변의 낭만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코로나십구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낮에도 방역과 인원 통제가 어려운데 밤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심야 시간 음주와 취식 금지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인 겁니다.
지금 현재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는 이제 거리두기 지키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해수부 지침 내지는 고시에 따라서 그것이 아마 그 음주 문화라든가 거리두기 정책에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수욕장 음주 금지의 긍정적인 측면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십이 년 경포 해변에 쓰레기가 넘쳐나 야간 음주 금지를 추진했던 적이 있는데 잠깐이었지만 해변이 깨끗해지고 고성방가 등 범법 행위도 줄었습니다.
쓰레기가 아무래도 좀, 어, 좀 줄고, 어, 술 먹는 횟수도 좀 줄어들고, 어, 그 일단 뭐 백사장에서 술 먹는 게 일단 좀 줄었으니까 청소가 신속하게 이루어지고.
생활 속 거리두기로 방역 체계가 완화되긴 했어도 여전히 확진자가 줄지 않고 있고 여름 해변은 코로나 방역의 최대 위기가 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많은 피서객들이 코로나십구 청정지역인 동해안을 찾을 걸로 예상됩니다. 코로나십구의 빠른 종식을 위해 조금 더 거리를 벌리기 위한 작은 제도적 장치 하나가 더 추가된 것뿐입니다.
피서철 해수욕장 방역 대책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정부의 해수욕장 야간 취식 금지 조치는 코로나십구 안전핀이라고 하기엔 허점이 너무 많고 실효성 역시 떨어집니다. 대형 해수욕장 백사장, 여기만 벗어나면 피서지 어디서든 치맥이 가능합니다. 규제 대상이 방문객 삼십만 명이 넘는 해수욕장의 백사장뿐이기 때문입니다. 대형 해수욕장에 인접한 휴게시설입니다. 백사장 코앞에 있지만 어쨌든 백사장은 아니기 때문에 단속에는 안 걸립니다. 그야말로 웃지 못할 광경입니다. 도내에서 야간 취식을 못하는 대형 해수욕장은 여덟 곳인데 강원도 전체 개장 해수욕장은 여든한 곳에 달합니다.
주요 해변에서 야간 식도락이 금지되면 인파는 규제를 피해 마을 해수욕장으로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마을 해수욕장은 방역 시스템과 통제가 대형 해수욕장에 비해 상대적으로 취약합니다.
안 될 거면 다 안 되는 게 맞지. 이게 또 어딘 되고 어딘 안 되고 하면 또 이쪽으로 피서객들은 또 안 좋을 수 있잖아요.
방역 효과도 의문입니다. 해수욕장은 공기순환이 빠르고 면적이 넓습니다. 오밀조밀 모이는 것만 피하면 될 텐데 식당에서 부대끼며 먹고 마시는 것보다 해변이 오히려 낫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밀집해 있는 낮에는 그냥 냅둔다는 거. 이게 야외에 비해서 야, 실내가 오히려 더 밀집된 공간인데 거기는 또 괜찮고 실외만 안 된다. 이런 거는 좀, 어, 약간 좀 보여주기성.
모처럼 휴가철 특수를 기대했던 상권은 얼어붙게 생겼습니다. 가족과 옹기종기 모여 앉아 저녁을 먹어도 벌금을 수백만 원 물리면 누가 그 해변을 찾겠냐는 겁니다.
여기 못 올 때라고 이러면서들 가더라고요. 좀 힘들어요, 장사도 지금. 직원들은 지금 또 관광객들을 이제 그런 좀 장사가 되나 하고 뭐 물건들도 지금 많이 받아놨잖아요, 이것저것.
지금 시급한 건 실효성 있는 방역 대책이지 최선을 다했다는 식의 전시행정이 아닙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정부의 해수욕장 야간 취식 금지 조치는 재고가 필요합니다.
지금은 코로나십구 감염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줄이는 게 먼저입니다. 이미 방역을 위해 많은 일상을 바꿨는데 해변에서 술을 마시는 것 정도 포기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G1 기획보도 Yes or No는 시청자 여러분의 의견을 기다립니다.